얇은 생사의 베일 축제. 아, 유령 축제? 수학제네? 내일 시작. 수학제면은 명절인데.
Ah, yibs.
그렇다고
Uh-huh.
이 집에서 알전구 걸어놓고 장식하기에는 토대도 없고, 그건 됐고, 그냥 다락방 그 보관함 사지 말고 창문에만 알전구 살짝 이 정도만 해도 되게 환한, 아, 이게 있어서 그랬구나. 그래도 요거라도 붙이니까 환하긴 하네. 창문에다가 조금만, 창문에만 이렇게 하고, 그냥 이 정도로 끝내고, 지금 2,100원 있거든? 수학제니까 동생 선물 하나만 사고, 햄토리다. 이거 갖다 주자. 폭신 장난감. 작고 귀엽고 재미있는 햄스터가 있어요. 이벤트. 새로운 여정. 상상력이 지배하는 세계에서 한 아이와 충실한 인형 동반자가 새로운 모험의 하루를 시작합니다. 그들은 함께 주변의 경이로움을 탐험하며 매 걸음마다 끊어지지 않는 강력한 유대감을 형성합니다. 다정한 곰. 이거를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냥 주네?
항상 잠자리 이야기를 들려줄 준비가 되어 있는 픽셀의 미소. 모두가 좋아하는 어린 시절의 모험이 어려 있습니다. 오, 이거 좋다. 추억보드. 자석이래. 계획의 진행도를 추적하거나 모험에서 얻은 수집용 자석을 자랑하세요. 정리, 회상 또는 큰 꿈을 기획하기에 아주 좋습니다. 우리 선진이랑 딱 맞네. 여기 자석이네, 이것도? 웬일이야. 나 안 그래도 자석으로 제목 쓸 때 자석 해놨는데. 자석에 이끌리는 그 사랑을 만나기 위한 그런 의미로 해놓은 건데. 젤리 팔찌. 감자? 어머, 호일을 싸고 있어. 와, 너무 귀엽다. 아, <laughs> 둘리 엄마다. 아, 이것도 자석이야? 와, 재미물약. 어, 이 곰이네? 이 곰 액자? 스트레칭 상의. 이런 옷 있지 않나? 그 옷이 다 비슷해서. 자석. 이것도 자석이네? 베개? 베개 좋지. 벨 수 없지만. 굴러다니는 농담. 수면등? 귀엽긴 한데 버니가 아니네? 우와, 이것도 자석이다. 술라니 화산. 등산화. 등산화 괜찮다. 수면 물약. 레깅스.
만족 포인트. 자석. 점프스트. 자석. 아미짱? 아마짱? 뭐였지? 활발한 상상력. 지나친 상상력에 압도당하기도 한다. 좋다, 이거. 친구 잠옷. 아, 그 곰인형 잠옷이네. 픽셀. 새로운 나의 소망. 포인트. 특성. 솜인형 구매하기? 인형을 구매하라는데? 이거 새로 받은 픽셀? 이게 225원? 나는 그러면은 노란색으로 살까? 방에 놓고 아이가 동물 인형을 안아주게 하기? 아이가 없는데. 청소년도 되나? 껴안기 있다. 해봐봐. 청소년도 할 수 있는지.
Washinoi.
이걸 가방에 좀 넣어봐. 된다. TV 근처에? TV가 없는데?
만화를 시청하면서 선진이 어린이였을 때 하면 좋았겠다. 선진이가 이걸 퀘스트를 혼자 할 수 있는지 모르겠네. 아, 티비가 싼 것도 있구나. 아, 그러면 티비 하나 사고 올려둘 데가 없어. 엄마가 전화했네.
Kaliba, Yitteridi, Wumple to Floosh, Yaiba Mao, Yitteridi, Wafu, Tigu.
이거를 어린이 채널을
Rinshub, Quetzal Plot.
보라는데? 어린이 채널 시청하기.
Uh-huh.
누구지? 학교에서 보낸가? 그래, 가보자. 집에 너무 혼자 있으면은 또 외로우니까 얘가 친구들이 불렀으니까 가보자. 헉, 뭐야? 이렇게 사람이 많아?
Uh-huh.
잘 모르는 애들인데? 얘가 불렀지? 청소년. 그러면 학교에서 보낸가 보네.
Tombra. Yafarzi, Sekalau.
아무래도 그렇겠지.
Sagri, huh?
왜냐면 학교가 하나밖에 없고
Ah, Benkapa. Trangela.
Dag dag.
Yep.
Sula.
Sula.
Sula. Sula.
Sula.
Sula. Changi.
조기 졸업해서 친구들하고 놀기가 쉽지 않지.
Yasanar Blenard? Mom?
기존 친구들하고 노는 거지.
Jobao. Ben Fahed. Bratza Funsil. Pinaru. Huh.
얘도 청소년이네?
Canathoy Narble.
Fusugaru. Doom. Yumba. Yaliska. Anji.
인사.
Dag.
Ah.
Oh. Oh.
Ah.
Axawa. Kiba
Sula.
Hence Poppy.
우리 두 자리 비기는 한데 한 번은 찍을 수 있겠다.
Shalbo Barleen.
지금 불러준 애한테 들어오라고 말해볼까?
None of Fesh? Weibo Hoopla.
Wabarani Bayumi.
잠깐만, 얘 치마 입고 다니네?
Uchima. Waf.
너랑 안 놀아.
Ka, yeah.
갈래. <laughs> 코노 가야겠다. 아, 여기 코노 없어. 그거 여기다, 그거 이름이 뭐지? 뉴크레. 뉴크레에다 지었었잖아. 여기 가서